고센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에스트로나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누가복음 10장에 있는 말씀을 좀 살폈으면 좋겠습니다. 누가복음 10장의 17절 이하의 말씀인데 여러분들께서도 영상을 보시고 나서 꼭 이 말씀을 찾으셔서 스스로 읽으시고 영상 내용 이제 생각하시면서 더 깊게 스스로 묵상하시는 시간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10장 17절부터 70인이 기뻐 돌아와 가로되 주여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단이 하늘로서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clears throat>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이때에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사 가라사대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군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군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시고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종용이 이르시되 너희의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아멘. 23절까지 누가복음 10장 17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예수님께서 그 12제자 이외에 70인의 제자를 이제 세우셨는데 그 70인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잠시 이제 떠났다가, 그러니까 떠난다는 게 이제 예수님 빠이빠이, 이제 우리 보지 말아요, 이게 아니고 아시죠? 떠났다가 이제 예수님께 돌아오는데 이들의 모습을 하나하나 조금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70인이 기뻐 돌아와. 기뻐 돌아와. 뭐가 기쁜지를 한번 봐야겠죠? 주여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귀신 쫓아냈다 이거죠. 쉽게 얘기해서 자신들도 능력을 행했다 이거죠. 자신들에게서 능력이 나타났다 이거죠. 이게 기쁜 거죠. 그래서 지금 이 70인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지금 흥분한 거예요. 어찌 생각을 해보면 이건 뭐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도 않고 그냥 제가 묵상해 본 건데, 이 사람들이 그렇게 능력을 행한 다음에 이게 예, 예, 해냈어! 막 이런 느낌 있잖아요. Yes! 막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아마 예수님한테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진짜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정말 예수님한테 이거 보고 하고 싶어가지고 막 엄청나게 극도로 흥분하지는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도 생각이 돼요. 그래서 결국 달려와서 예수님께 쉽게 얘기해서 자랑을 하는 겁니다. 마치 학교에서 시험을 봤는데 100점을 맞았어요. 그래서 엄마한테 와가지고 엄마한테 막 달려가고 엄마 나 시험 100점 맞았어 하면서 시험지 들이내미는 애들 같은, 저는 좀 그런 느낌이 들어요. <clears throat> 근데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약간의 온도차가 있습니다. 이 지금 70인의 제자들은 기뻐서 지금 극도로 흥분된 상태로 예수님께 달려와서 자신들에게 능력이 나타났다는 것을 어찌 보면은 좀 자랑하듯이 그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하는데, 예수님은 사단이 하늘로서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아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아이고 그랬어. 제자들은 예수님 해냈어요. 귀신이 쫓겨나갔어요. 우리가 이렇게 안수하고 기도하니까 귀신이 나갔어요. 이런 제자들의 이런 느낌인데, 예수님은 그럴 적에 그 제자들에게 꼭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아이고 그랬어. 잘했어 얘들아. 잘했어. 근데 얘들아, 그거보다 귀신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니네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걸로 기뻐해야 돼. 온도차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참 상냥하신 분이다 보니까 너희는 그런 쓸데없는 걸 가지고 나에게 자랑을 하러 와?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닌데 이러시질 않아요. 예수님은 마에스트로 나같지가 않아요. <laughs> 참 상냥하셔서 그냥 예수님, 어떻게 보면은 어린아이 보는 느낌이실 것 같아요. 예수님이 기뻐 돌아와서 자랑하는 제자들을 보실 때 그냥 어린애들이 아까 말씀 예를 들어 드린 이제 시험 100점 맞아서 엄마한테 자랑하러 온 그런 이제 자식을 보는 듯한 그런 어린 아이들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자체도 어떻게 보면 귀엽기도 하고 이쁘기도 하고 뭐 그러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차분하게 그 아이에게 타이르시는 거죠. 너 잘했어. 그래 그래 참 잘했다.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 얘야. 그러면서 이제 말씀하시죠. 하늘의 생명책에 너희의 이름이 기록되는 것으로 기뻐하라고. 온도차가 있어요.
서로의 시각차가 있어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추구하는 가치가 달라요. 예수님께서 상냥하게 그래 그것도 잘했어, 어이구 얼마나 잘했니, 고생했다, 이렇게 상냥하게 말씀하시지만 가치가 달라. 예수님께서 추구하시는 가치와 이 제자들이, 70인의 제자들이 추구하는 가치가 달라요. 이것을 우리가 우리의 그 삶에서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제대로 이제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이라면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정말로 만족시켜 드리고 싶다는 것에 대해서는, 이러한 그 마음에 대해서는 이제 다 동의가 되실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결국은 삶을 우리가 살아요. 우리가 평범한 일상을 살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기도도 하고 말씀도 성경책 갖다 놓고 말씀도 읽고 봉사도 하고 뭐 이래저래 뭔가를 한다는 거죠. 근데 그러면서 이것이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기를 바라면서 우리는 그것을 해요. 조금 그래도 시각이 완전히 틀어지지 않은 사람은, 이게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성경을 읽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laughs> 이거 오해를 하시면 안 돼요. 기도와 말씀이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어떤 면에서 보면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는 게 중요하면서 왜 중요하지 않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기도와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인해서 결국 핵심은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만지고 우리를 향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만지고 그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데까지 이르는 데까지, 이게 목적이고 이게 중요한 부분인데, 우리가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뜻을 만지기 위한 도구예요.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은. 근데 하나님의 뜻을 만지려고 하기보다 자신의 무언가 유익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경우가 사실상 많아요. 그래서 문제점으로 나타나는 것이 말씀을 왜곡을 합니다. 자기의 생각에 맞게끔 말씀을 짜집기를 해요. 요새 <clears throat> 편집이라는 개념이 많죠. 동영상 편집이라든지. 저도 얼마 전부터 무료로 쓸 수 있는 동영상 편집 어플을 사용하고 있는데, 편집이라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 그 만드는 사람이 자기가 생각하는 거에 맞게끔 무언가를 재조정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기록된 말씀을 내 입장에, 내 구미에 맞게끔, 내 생각에 맞게끔 그렇게 자꾸 짜집기, 편집을 한다는 거죠. 이럴 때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그리고 이게 마지막 때에 심취된 사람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그동안에 뭐 저도 몇 번 말씀을 드리기는 했는데 이제 꾸준히 고센TV 함께 하신 분들은 잘 아시는 내용이죠. 시대의 징조를 살펴야 된다면서 이래저래 말씀을 저한테 들이내밀어요. 그러니까 엊그저께 같은 경우는 그 예전 아주 오래전에 제가 올린 영상인데 그 환란전 휴거냐 환란 후 휴거냐 이제 그건데, 제가 그때 이제 환란 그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환란 후 휴거를 지지를 하는 사람들의 이제 근거가 뭐냐면 마태복음 24장이거든요. 거기에 보면은 이러한 것을 너희가 볼 때라고 이렇게 표현이 된 부분이 있어서 이거 봐라, 이렇게 너희가 눈으로 본다고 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환란 후 휴거다. 환란을 우리가 경험하고 우리가 지나가야 된다. 이게 환란 후 휴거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근거를 갖는 거거든요. 근데 이 마태복음이 이제 마태복음뿐만 아니라 이 사복음서의 그 대상이, 그러니까 그 기록을 한 그 복음서를 이제 전해주는 대상이 누구냐를 이제 알아야 되는데, 마태복음은 왕의 계보라고도 해요. 이건 저도 배운 겁니다. 그 대상이 누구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특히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초점이 맞춰져서 기록이 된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전해주도록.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본적으로 예수님을 믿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고 배척을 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결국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지금 시대에 사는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도 예수님을 믿는 극히 일부의 사람들이 있죠. 그 사람들 제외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결국은 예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환난을 겪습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대상으로 해서 그 마태복음이 이제 기록이 된 거기 때문에 이것을 가지고 이거 봐라, 모든 사람이 환난을 겪는다 이렇게 말하는 거는 이거는 조금 시각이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이제 우리가 살필 적에는 조금 시각이 협시야가 되면 안 되는데, 사람이라는 게 참 그런 것 같아요. 무언가에 쉽게 얘기해서 꽂히면은 주위가 안 보여요. 제 친구 중에 하나가 저 바로 옆에 안양 사는 제 친구가 있어요. 근데 이놈이 충남 예산으로 이사를 가서 거기에 이제 가게를 차렸는데 당구장을 <laughs> 차렸어요. 근데 이놈이 전에 저는 이게 참 생뚱맞았는데 제가 한번 다녀왔거든요. 그래도 친구가 오픈을 했으니까.
다녀왔는데 얘가 어느 순간 때부터 자꾸 당구 얘기를 해요. 근데 저는 당구를 칠 줄을 모르거든요. 그래서 당구에 흥미가 없어요. 근데 얘는 자꾸 당구 얘기를 해. 근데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당구장에서 알바를 한대요. 그 돈은 주식 투자를 해서 벌거든요. 그리고 돈이 좀 있어요. 그 청과 쪽에서 원체 얘가 이제 짬밥이 좀 되는 애고, 얘네 아버지가 그리고 그 청과 도매 쪽에서 우리나라 손에 꼽힐 정도로 유명하셨던 분이래요. 그래서 집에 돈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크게 걱정이 없으니까 당구 알바를 한대, 언제부턴가. 그래서 자꾸 아, 그런갑다, 뭐 당구를 좋아하니까 뭐 그럴 수도 있겠다, 먹고 사는 거는 지장 없으니까, 저는 그렇게까지만 생각을 했죠. 근데 이게 얘 머리에 가득하니까 당구장을 아예 차려버렸어요. 그것도 뜬금없이 갑자기 충남 예산을 내려가서. 이 녀석 하는 말은 그 이미 포화된 곳에 이제 더 이제 확장할 여력이 없는 곳에 차려봤자 의미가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거기가 얘 입장에서는 블루오션이라 이거죠. 그래서 거기를 찾아가서 연고도 없는데 찾아가가지고 그걸 차렸어요. 차리고 그렇게 하는데, 야, 저는 진짜 놀랬어요. 그러면서 얘가 진짜 당구를 좋아하긴 하는구나. 그러니까 얘는 오로지 그 당구가 너무 좋은 거예요. 얘가 조금 한량 같아요. 그래서 당구 치면서 놀면서 돈 그렇게 크게 버는 거에는 생각이 없어요. 그냥 즐기면 인생을 즐기면서 살겠다. 자기 좋아하는 거 하고 살겠다. 얘는 오로지 지금 당구에 이렇게 마음이 가 있기 때문에, 생각이 집중돼 있기 때문에 주변이 이제 딴 게 안 보이는 거죠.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마치 제 친구처럼 어떤 거에 하나가 딱 꽂혀버리면, 마지막 때에 자체 꽂혀버리면 모든 말씀을 자꾸 마지막 때에 초점을 맞춰서 보려고 해요. 이게 되게 병적인 건데 시야가 되게 좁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해도 그런 의도로 얘기한 게 아닌데 오해를 해요. 그리고 성경 말씀도 곡해를 해요. 아까 전에 제가 마태복음 그걸 가지고 이거 받아 이러니까 너희가 너희가 볼 때라고 기록이 돼 있으니까 환란 후 휴거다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다시 말씀드리지만 전에 제가 아주 오래전에 영상으로 그 환란 전 휴거냐 환란 후 휴거냐 이제 그거 올렸는데, 기본적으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환란 전이건 환란 후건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가 깨어 있느냐, 정말 순결한 신부로 준비되어지고 예비되어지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지, 준비되어지고 예비되어지지 않으면 환란 후 휴거나 환란 전 휴거나 의미가 없어요. <laughs> 제대로 정말 성령 충만하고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을 살고, 그래서 우리가 성령 안에서 깨어 있어야지 그 환란마저도 만일에 환란 후 휴거가 맞다 해도 그것을 감당을 할 수가 있는 거지. 환란 전 휴거냐 환란 후 휴거냐 그거 알아서 뭐 해요. <laughs> 어차피 준비 예비되어지지 않고 예복을 입고 등불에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사람은 환란 전 휴거나 환란 후 휴거가 의미가 없는데, 근데 자꾸 사람들은 이렇게 의미가 없는 것에 초점을 맞춰요. 그걸 가지고 또 생각이 다르다고 다퉈요. 그리고 아까 전에 예를 들었지만 우리는 나름대로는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라 생각해서 무언가를 해요. 그래서 성경도 읽고 그렇게 하지만 예수님, 우리가 이 70인의 제자들과 예수님 사이의 이 시각차, 이 가치관의 차이, 이 온도차가 있는 것처럼 우리가 그럴 때가 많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것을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22절 이하의 이제 말씀이 이제 이런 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마지막에 23절을 보면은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종용이 이르시되 너희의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근본, 근원, 핵심을 바르게 볼 수 있는 자는 복이 있다. 이 말씀을 조금 다르게 이렇게 보면은 곡해를 하자는 게 아니라 너희가 근원, 근본, 핵심을 만지거라. 부가적인 것에 자꾸 너무 그것을 대단한 것이라고 여기지 말거라. 우리가 이런 식으로 묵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지금 몇 가지 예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말씀에서 그 예수님과 그 70인의 제자들의 이 온도차, 이 가운데서 우리는 묵상을 많이 해야 돼요. 과연 나는 지금 깨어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도 보시기에 깨어있는 것인가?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것인가? 아니면 나만의 생각인가? 이것을 좀 깊이 있게 우리는 생각하고 묵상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결국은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우리는 말씀 가운데서 우리는 내 생각으로 말씀을 곡해하는 것이 아닌 성령께서 말씀을 조명해 주심으로 깨달아서 우리는 부수적인 것이 아니라 그 귀신을 쫓아낸 거, 그거 나쁜 짓 한 거 아니죠. 그래서 예수님이 어이구 그래 잘했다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따로 있습니다. 핵심은 우리의 시선과 예수님의 시선이 일치해야 됩니다. 우리의 가치관과 예수님의 가치관이 일치해야 됩니다. 지금 내 삶이 내가 생각하기에 옳다 생각하는 것, 나의 믿음, 나의 신앙, 내가 옳다 생각하는 것이 과연 우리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인가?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기도하시면서 묵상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